소개팅 후 차이고 스토커하다가 살해 구미편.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팔 일 오후 열두 시 구미의 한 아파트에서 서동하를 체포하였다. 범인은 이천이십사 년 초 소개팅으로 피해자를 알게 되었는데 남성은 삼십사 세 미용사를 하고 있었고 여성은 삼십육 세 과외 선생이었다. 이후 남성의 지속적인 구애에도 여성은 만남을 거절하였다. 칠월부터는 남성은 피해자의 집과 직장을 찾아오며 전화도 계속 시도하게 된다. 이에 여성은 칠월과 팔월에 두 차례 스토킹으로 신고하였으며 남성은 구월에 스토킹 전문기관의 교정 프로그램을 주 일 회씩 총 오 회를 강제 이수하게 된다. 십일월 일 일 서동하는 여성의 집으로 찾아가 만남을 요구하였지만 여성은 다시 신고하게 되고 경찰은 스마트 초인종과 문열림 센서를 지급하고 순찰을 강화하겠다고 하였다. 십이월 육 일 경찰의 권유로 백 미터 접근 금지와 통신 금지를 신청하고 스마트워치는 아이들을 가르친다는 이유로 착용하지 않게 된다. 십일월 팔 일 열두 시 남성은 여성의 집 지하주차장에서 여성의 엄마와 마주치고 말싸움을 하게 된다. 이후 여성의 엄마가 집에 들어갈 때 뒤를 따라 여성의 문 앞까지 따라가게 된다. 문 앞에서 여성의 엄마에게 흉기를 휘두르고 이때 문을 열고 나온 여성을 오십오 회 찌르게 된다. 그 후 범인은 경찰에 전화해서 자수하게 된다. 범행 이유는 사귀던 여자친구가 스토커 신고를 취소해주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한다. 십일월 십사 일 특정 중대범죄 피의자 등 신상정보 공개에 관한 법률 제사조에 의한 신상공개가 결정된다. 이천이십오 년 일월 칠 일 일 심에서 검사는 사형과 전자발찌 삼십 년 보호관찰 명령이 구형되었고 이월 십일 일 선고 공판이 열릴 예정이다. 스토커한테 한 번 걸리니 빠져나오기가 정말 어렵습니다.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칠 일 전남 여수에서 친모가 칠 개월 된 쌍둥이 딸을 이불을 덮어 살해했다. 이유는 남편이 일만 하고 육아를 도와주지 않아 스트레스를 받았기 때문이라고 한다. 육아 쉽지 않습니다. 틈틈이라도 도와주시길 바랍니다.